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같이 읽어볼 작품, 바로 나희덕 시인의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인데요. 이 시를 따라가다 보면요, 편견이 어떻게 공감으로 바뀌고 또 진정한 이해에 이르게 되는지 그 깊은 여정을 함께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누군가를 딱 보고 아, 저 사람은 좀 별로인 것 같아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완전 다른 사람이었던 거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지 않으세요? 바로 그 경험, 그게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딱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시의 첫 구절을 한번 볼까요? 화자가 복숭아 나무를 보자마자 뭐라고 하냐면요. 너무도 여러 겹의 마음을 가졌다고 딱 단정해버려요. 그래서 가까이 가고 싶지 않대요. 여기서부터 이 시의 중심 갈등, 그러니까 화자랑 저 대상 사이에 어떤 거리감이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는 거죠. 근데 이 시에서 복숭아 나무가 그냥 나무가 아니에요. 이게 뭘 상징하냐면 바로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다른 사람들, 타인을 의미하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나무한테 마음이 있다고 하잖아요. 이건 시인이 의인법을 쓴 건데 이걸 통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라는 더 큰 이야기로 확장시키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그럼 화자가 그 타인, 즉 복숭아나무를 처음엔 어떻게 오해했는지 그 첫인상부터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죠. 화자가 왜 나무를 멀리했나? 그 이유가 아주 명확하게 나와요. 첫째는 너무도 여러 겹의 마음을 가졌다고 느꼈기 때문이고 또 흰 꽃이랑 분홍꽃을 막 같이 피우니까 그 모습이 왠지 좀 믿음이 안 가고 복잡하게만 보였던 거죠. 결국 겉으로 드러난 이 복잡함이 부정적인 편견으로 딱 굳어져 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편견이요, 나중엔 아예 확신이 돼버려요. 저 나무 그늘은 분명 사람이 앉지 못할 그런 차가운 곳일 거야. 이렇게 단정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냥 멀리로, 멀리로만 쌩 지나쳐 버립니다. 진짜 어떤 나무인지 알아보려는 노력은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겉모습만 보고 소통의 문을 쾅 닫아버린 셈이죠. 네, 이렇게 멀리로만 쓱 지나치면서 혼자 판단하는 거. 이게 바로 선입견이라는 단단한 벽을 쌓는 과정 아니겠어요? 자, 그럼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 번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자, 이 표를 보시면 화자의 시선이 얼마나 극적으로 변했는지 한눈에 딱 보이죠? 처음에는 불신, 혼란, 거부의 대상이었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이게 전부 풍부함, 진실, 그리고 연결의 상징으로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멀리서 지켜보기만 하던 어느 날, 드디어 변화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자, 세 번째 단계로 넘어왔습니다. 바로 눈부신 깨달음의 순간이에요. 이제부터는 그냥 멀리서 판단만 하던 수동적인 태도에서 적극적으로 관찰하는 능동적인 태도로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바로 이 구절이에요. 흰 꽃과 분홍꽃 사이에 수천의 빛깔이 있다. 여기서 수천의 빛깔은 볼까요? 이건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나무의 진짜 내면, 그 본질을 말하는 거예요. 화자는 그 아름다움에 너무 놀라서 눈부셔, 눈부셔 이렇게 감탄을 하잖아요. 바로 이 순간이 편견의 벽이 와르르 무너지고 인식이 완전히 바뀌는 정말 극적인 터닝 포인트인 거죠.
바로 이 깨달음의 순간부터 화자는 더 이상 나무의 복잡한 겉모습만 보지 않아요. 그 너머에 있는 아주 다채롭고 풍부한 내면을 드디어 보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이해를 향한 첫걸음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 눈부신 깨달음이 끝이 아니었어요. 이제 화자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거든요. 바로 더 깊은 공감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죠. 이 구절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화자는 이제 나무가 외로웠을 것이라고 상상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아무도 자기 진짜 모습을 몰라주니까요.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아요. 동시에 수많은 꽃빛을 피워내는 자기 본질에 너무 집중해서 어쩌면 외로운 줄도 몰랐을 거다라고까지 헤아려 주는 거예요. 와, 정말 이해의 깊이가 달라졌죠? 여기서 잠깐 시인의 배경을 알면 이 시가 좀 더 다르게 다가올 수 있어요. 나희덕 시인이 사실 보육원에서 자라면서 정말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경험을 했다고 해요. 바로 이런 경험이 나와는 다른 존재를 이해하고 함께하려는 이 시의 따뜻한 시선에 고스란히 녹아있는 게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이 흐름도를 한번 보세요. 화자의 마음이 어떻게 변했는지 정말 명확하게 보이죠? 처음에 편견에서 시작해서 관찰, 깨달음, 공감을 거쳐서 마침내 연결에 이르기까지 오해에서 이해로 나아가는 이 완전한 여정이 여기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죠. 그 여러 겹의 마음을 읽는데 참 오래 걸렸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진정한 이해라는 건 절대 한순간에 짠 하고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제대로 읽기까지는 시간과 인내, 그리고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이 시의 아주 핵심적인 메시지인 거죠. 자, 이제 다섯 번째 파트. 드디어 이 이야기의 결말입니다. 그 길었던 물리적, 감정적 거리가 마침내 사라지는 바로 그 순간이죠. 혹시 기억나세요? 처음에 화자가 생각했던 그늘은 어땠죠? 그냥 자기 편견 속에서 만들어낸 절대로 다가갈 수 없는 아주 차갑고 불편한 공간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보세요. 그 똑같은 그늘이 이제는 조용한 이해와 교감이 이루어지는 아주 따뜻하고 평화로운 공간으로 180도 바뀌었습니다. 결국 화자의 인식이 바뀌니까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고 심지어 공간의 의미까지 완전히 달라져 버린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장면, 화자와 나무가 마침내 평화로운 이해 속에서 하나가 되는 정말 아름다운 마지막 장면이죠. 그동안의 모든 오해와 갈등이 다 풀리고 완벽하게 조화로운 상태에 이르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시가 우리에게 전하는 이 연결을 향한 여정에 대한 핵심 메시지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결국 이 시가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은 아주 명확해요. 섣부른 첫인상, 그 너머를 보려면 반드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그렇게 공감을 통해서 마음의 거리를 좁혀갈 때 비로소 진짜 관계가 시작될 수 있다는 아주 따뜻한 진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도 내가 조금만 더 시간을 들여서 그 속에 숨겨진 수천의 빛깔을 발견해보고 싶은 그런 복숭아나무 한 그루쯤은 없으신가요?